안녕하십니까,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. 현역가왕 오 회 방송을 앞두고 발표된 대국민 응원투표 삼 주차 순위에서도 전유진 가수가 당당히 일 위를 차지를 했습니다. 전유진 가수는 지난주에 진행된 현역가왕 대국민 응원투표 삼 주차 결과에서도 일 위를 달성하면서 삼 주 연속으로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십 위까지 순위를 살펴보면 십 위 별사랑, 구 위 한봄, 팔 위 박혜신, 칠 위 마이진, 육 위 반가희, 오 위 유연정, 사 위 강혜연, 삼 위 마리아, 이 위 김다현이 차지했고 대망의 일 위는 전유진 가수가 차지를 했습니다. 일 위부터 오 위까지 순위는 변동이 없었는데 육 위부터 십 위까지는 순위가 많이 변동이 됐습니다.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마이진이 칠 위로 새로 진입을 했고 한봄이 구 위로 진입을 했고 박혜신이 십 위에서 두 단계 상승하면서 팔 위로 올랐고 반면에 별사랑은 팔 위에서 두 단계 하락해서 십 위를 차지했습니다. 지금까지 삼 주차 발표된 대국민 응원투표는 일 위에서 오 위까지 순위는 변동이 없는 편인데 육 위부터 십 위까지 순위는 매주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. 전유진 가수는 대국민 응원투표에서 삼 주 연속 일 위를 달성을 했지만 방송이 끝날 때까지 방심은 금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매일매일 진행되는 국민투표에 열정적으로 참여를 해서 전유진 가수가 끝까지 대국민 응원투표에서 계속 일 위를 질주할 수 있도록 응원을 부탁드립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